아, 레온 안 나오나? <laughs> 레온 하고 싶은데. 레온 너무 사기예요 진짜. 예, 어서와요. <laughs> 아, 우리 집 마이크 그리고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선풍기 틀어놨는데 <laughs> 선풍기 소리 안 들어가죠? 선풍기. 야, 이 선풍기 소리 생각보다 꽤 큰 것 같은데? 그 뭐 그래도 딴 소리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레온 나와라 좀. 아, 진짜 레온 좀 해보자. 레온하고 스파이크. 원래 첫 목표가 스파이크 얻는 거였는데 몇, 지금 한 벌써 반년 넘었잖아요. 반년이 뭐야. <laughs> 팔 개월째 하고 있는데 스파이크는 쳐다도 못 보네 세상에. 이따가 브롤 아마 못 할 거예요. 생방 때만 하고 브롤 아마 오늘 그 이후 시간엔 못 할 것 같아요. 모릅니다. 힘이 있으면은 하고, 아, 힘이 있으면은 편집을 하고, 힘이 없으면은 <laughs> 게임에 들어가는데, 뭐 혼자 하고 있으면 초대 주세요. 우리 클럽원들은. 아, 맞다. 팀코드 써놔야지. 혹시 누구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. 자, 팀코드를.
Let's go get him.
어잉, 민장모 벌써 들어왔네? 잠깐만요. 나 상자에서 그것 좀 나오나 보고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시참 트로피 삼백 개 이상으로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들. 아, 그리고 선풍기 소리 들리면은 얘기 좀 해주고요. 아, 끝까지 안 나왔어. 와, 나 진짜. 상자를 몇 개를 깐 거야? 사십 개 까고 삼십구 개구나. 삼십구 개에다가 큰 상자 두 개 열었는데
Rosa is my name.
솔직히 스타파워는 기대도 안 했어요. 그냥 그것만 <laughs> 나와라.
Hello.
캐릭 안, 안 나왔던 것만 좀 나와달라 이 생각으로 열었거든요. 아, 뭐 하는 거야 이게. 아, 어떻게 이게 안 나와. 어, 나왔다. <laughs> 나왔다. 스피드 부츠 나왔다. <laughs> 나왔다. 어, <laughs> 이게 나왔네 세상에. <laughs>